부산엠비씨와 지방자치 데이터연구소가 기존 복지 안전망의 혜택을 받지 못하는 복지 사각지대가 어디에 얼마나 많을까 예측 지도를 그려봤는데요. 예상 외로 해운대구가 가장 많았습니다. 특히 코로나 위기가 닥쳤던 지난해는 자영업자 비중이 큰 기장군 정관읍이 복지 안전망에서 벗어난 사각지대일 가능성이 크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류재민 기자입니다.
긴급한 사정에 의해 갑자기 생활이 어려워진 가구에 지급하는 긴급복지지원금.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 계층 등 기존의 복지안전망에 포함돼 있지 않으면서 긴급한 재정적 위기에 처한 사람들입니다. 지방자치 데이터연구소는 이 긴급복지지원금을 받은 가구들이 복지 사각지대에 놓여 있을 가능성이 크다고 봤습니다. 먼저 최근 삼 년간 부산 열여섯 곳 구군을 대상으로 긴급복지지원금을 받은 가구를 분석했는데 대표적 부촌으로 불리는 해운대구가 가장 많았습니다. 이십 평 미만 월세, 사십 대 일 인 가구에 소득이 백오십만 원 미만인 가구가 이 복지 사각지대 가구의 공통적 특징이었는데 해운대구 반송동과 재송동이 가장 심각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렇다면 코로나 위기가 닥쳤던 지난해는 어땠을까? 각 구군의 인구, 소득과 긴급 복지 지원 자료, 여론조사 결과 등을 분석해 올해 복지 사각지대 예측 지도를 만들었습니다. 해운대구 외에 부산진구, 사하구도 심각한 수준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읍면동 단위로 쪼개봤더니 신도시로 조성된 기장군 정관읍의 복지 사각지대가 가장 많은 걸로 나옵니다. 정관읍은 자영업자 비중이 매우 높은 곳입니다. 코로나십구의 직격탄을 맞은 소상공인들의 상황이 예측치에 그대로 반영된 겁니다.
하루에 뭐 삼만 원, 만 구천 원 뭐 이렇게 찍을 때도 있고요. 그리고 공과금 이런 걸 지금 못 내고 있으니까 오백, 육백? 월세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터지고 거의 못 냈다고 봐야죠.
지자체의 복지 사각지대 해소 예산은 인구수 대비로 배정돼 지역 격차가 반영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복지 내용을 잘 모르셔서 수혜를 받지 못한다는 시민들도 여론조사 결과에서 상당히 나타나요. 이것들을 좀 어, 설명할 수 있는 복지 해설사 같은 일자리도 좀 만들어서 어, 예측 순위가 높은 지역에서 좀 활동할 수 있게 하는 것도 방법이고요.
우리 사회의 복지 사각지대는 코로나십구라는 위기 속에 광범위해지고 있습니다. 지자체의 핀셋 복지 정책이 어느 때보다 절실한 이유입니다. 엠비씨 뉴스 류재민입니다.